귀여워.
지금 어디 가요?
병원 가요.
왜요?
이번에 진짜 혼자 오니까 아까 아침에 진짜 배고팠는데.
설탕물을 드신다고요?
네.
왜요?
모르겠어요. 이거 검사하는 거거든요?
아, 이거 지금 다 나오잖아요.
뭐요?
아무것도 안 나오네. 생년월일 같은 게.
하지마. 진짜 그렇게 안 좋아.
양초 다 뽑았어? 이건 뭐지? 머리?
얼굴, 입 벌리고 있잖아.
아, 맞아. 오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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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더라. 아, 여기 눈 보이는 거.
눈,
여기는
귀여워. 버섯 카레에 돈가스를 추가하고 마늘 후레이키를 만든 듬뿍 뿌려주셨어요. 저는 야채 카레 프리기 기본입니다.
취소했어.
안 매워요.
자,
잘 먹겠습니다.
잘하네.
네, 실장.
아니,
재밌을 것 같아요.
소설이야?
네, 딱 이렇게 펼쳐 지나가 봤는데 섹스얘기가 있어서 가져왔어요.
살인하죠. 무슨 영화를 보시죠?
광대들입니다.
오늘 개봉인가요?
예.
역시.
앞서 나가야죠. 뒤처지고 싶지 않아요.
이관?
광대들 재밌게 보셨어요?
네.
어떠셨어요?
재밌었어요. 내 기대보단 별로.
그지? 약간 오늘 하루 어떠셨어요?
아, 졸려요.
졸려요? 집에 가서 쉴까요? 인사해주세요. 안녕. 인사.